네, 이어지는 코너 전략주 에이에스 시간입니다. 전문가님께서 방송 중에 추천 주신 종목들 어떤 전략도 필요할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입니다. 지난 오월 십오일에 매수했던 JYPEnt입니다. 어, 최고가 수익이 사십오 퍼센트 넘게 달성됐고요. 연일 신고가를 경신하고 있습니다. 어, 너무 많이 올랐는데 신규 매수는 지양하자 말씀해 주셨고 계속 올릴까요?
네, 그러게요. 네. 네.
왜 이렇게 오르는 걸까요?
어, 원인을 좀 살펴보면 좋을 것 같고요.
음. 네, 네.
사실 이제 JYPEnt 뭐 여러 가지 이제 사 대 그 종합 엔터테인먼트 기업들이 상당히 많죠. JYPEnt, 에스엠, 뭐 하이브, 어, 와이지가 있는데요.
에스엠, 하이브, 네. 음.
어, JYP 엔터테인먼트가 제일 잘하고 있는 게 뭐냐면, 어, 사람 관리를 제일 잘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싶습니다.
어, 네.
그래서 사실 아티스트 리스크가 사실은 있죠. 와이지 엔터테인먼트나 다른 타, 어, 엔터테인먼트사 같은 경우에는 그것에 대해서 조금 어긋나는, 어, 이슈가 좀 있었기 때문에 사실, 어, 출렁이었던, 출렁이었던 상황이 또 있었고요.
음. 네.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좀 잘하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 드리고 싶고, 그리고 실제로 JYP 엔터테인먼트에 대한 아티스트 라인업이 상당히 좀 많습니다. 뭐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뭐 투피엠, 뭐 최근에 뭐 스트레이키즈, 뭐 트와이스, 제가 찾아보니 이런 뭐 가수들도 있는데요. 사실 이제 공연 매출이 상당히, 어, 많이 level up이 되고 있습니다. JYP 엔터테인먼트 같은 경우에는, 어, 이미 그 일본에서 프로듀싱을 또 하면서 일본에서도 좀 진출이 해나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음.
어, 전 세계적으로 이제 JYP 엔터테인먼트의, 어, 아티스트들에 대한 영향력이 계속 높아지고 있고, 실제로 JYP 엔터테인먼트가 가지고 있는 그 팬덤들도 굉장히 탄탄하게 구축이 좀 많이 되어 있기 때문에, 최근에 영업이익률도 그렇고요. 매출에 대한 상승폭도 그렇고 굉장히 어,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가 괄목할 만한 실적을 많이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어, 지금 일 분기, 이 분기 연속해서 어, 지금 영업이익률 삼십 퍼센트 상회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부분을 놓고 봤을 때도 수익성은 계속 꾸준하게 올해 이어갈 것으로 예상이 좀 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음.
일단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는 어, 제가 기존에 어, 구만 원대 최소한 뭐 만, 어, 십, 네, 구만 오천 원, 십만 원대까지 조정이 나오면 신규 매수를 다시 한번 해보자 말씀을 드렸는데요.
네. 네, 구만 오천 원, 십만 오천 원. 네. 네. 안 올 것 같아요.
어, 네, 일단은 어, 매수 기회가 많이 없습니다.
<laughs> 네. 네.
그래서 이렇게 놓고 보게 되면은 어, 십이만 원 선, 이제 기술적인 포인트가 이제, 어, 우리가 쉽게 익히, 어, 인지할 수 있는 이십일선 근처거든요.
음.
그래서 그 근처까지라도 조금이라도 내려오게 되면은 모아가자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네.
그 이후에는 십일만 원, 그리고 그 이후에는 만 원, 어, 십만 원 선까지 분할해서 이제는 공략을 좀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어, 사실 이제 증시 자체가 많이 좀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어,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와 같이 우상향하고 있는 종목들은, 어, 그대로 증시 상황과 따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놓고 봤을 때, 어, 지수 자체도 많이 올라오고 있고요.
네.
제가 앞서서도 코스피 지수, 코스닥 지수 보여드렸는데요. 우상향하고 있고, 어, 지수도 동행해서 우상향하고 있는데요.
음.
어, 상승장일 때는 어떤 종목이든 간에 우상향하고 있는 종목들은 좋습니다. 다만 이제, 어, 하락장일 때가 사실 좀 문제인데요. 근데 그 부분을 대비해서 말씀을 드리는 게 이제 분할해서 매수하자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그 가격대는 십이만 원, 그리고 십일만 원, 어, 십만 원 선까지 좀 나눠서 매수하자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네.
그리고 이제 전체적인 이제 엔터 업종들에 대한 상황을 좀 말씀드리면, 이제 뭐 코로나는 끝났죠.
음.
사실 코로, 어, 끝났다고 해도 무방하고요. 그래서 이 부분을 놓고 봤을 때는 제이와이피 엔터나 다른 뭐 하이브나 이런 엔터 관련 기업들 괜찮게 실적이 올해도 나올 겁니다. 그, 그 부분을 놓고 봤을 때는 실적은 뭐 의심할 여지는 없고요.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기술적인 관점에서 이제 공략을 좀 하게 되면은 조금 더 분할해서 매수를 좀 들어가자 말씀 좀 드리고 싶고, 지금 이제 제이와이피 엔터가 이제 우상향을 좀 보여주고 신고가를 달리면서 십삼만 원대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이 자리에서 우리가 이제 큰 비중을 들어가게 되면은 나중에 추세가 꺾였을 때, 그리고, 어, 지금 이제 환율이 좀 많이 내려가서 이런 종목들, 어, 중대형 종목들, 이런 종목들 계속 갈 겁니다.
음. 네.
근데 다만 이제 환율이 다시 한번 올라가고 출렁이는 변동성 장을 대비를 해서 말씀 좀 드리는 게 십이만 원, 십일만 원, 어, 십만 원 선에서 분할 매수 전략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람 관리, 아티스트 관리 잘하는 JYP 엔터다라고 말해주셨습니다. 매출 실적 긍정적 의견과 함께 수익성 이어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증시 흐름과 동행할 것으로 주가도 우상향 전망해 주셨습니다. 어, 십일만 원, 십이만 원 선에서 분할 매수로 제 전략까지 남겨드렸습니다. 다음 종목은 지난 방송 추천주였던 오월 삼십일일에 매수했던 현대미포 조선입니다. 지난주 월요일 날 조선업 전반 수익성 개선 기대감으로 칠 퍼센트 가까운 강세 보였고요. 이후에는 추세 지켜내면서 팔만 육백 원 선에서 오늘 종가 형성을 했습니다. 어떤 전략 필요할까요?
일단은 어, 조선주를 다시 한번 좀 지켜보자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네.
최근에 뭐 이차전지, 반도체다 뭐다 해서 어, 사실 눈에 가는 종목들이 상당히 좀 많아, 많으셨을 것으로 생각이 좀 됩니다.
그쵸.
다만 어, 조선주들 같은 경우에 전반적으로 우상향을 좀 보여주고는 최근에 보여주고는 있지만 급등을 하고 있는 뭐 종목들은 많이 보이진 않았거든요.
네. 음. 음.
그 원인으로 살펴보게 되면은 일단은 기존에 이제 이천팔 년도에는 피크를 좀 정점을 찍었고요. 어, 조선 업종들이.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제 십 년간은 거의 이제 다운 사이클을 좀 보여줬고요.
네.
이천십팔 년도까지. 근데 그 이후에는 코로나가 터지면서 전체적으로 수급을 못 받았습니다. 코로나 때 같은 경우에는 제약바이오가 뭐 굉장히 각광을 받았었죠. 그래서 최근에는 뭐 이차전지.
음.
근데 어, 조선주들 같은 경우에 최근에는 이제 신조 성과가 계속적으로 상승을 좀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제 현대미포조선도 그렇고 다른 이제 삼성중공업이나 현대중공업도 마찬가지로 거의 이제 이, 삼 년간의 수준은 어, 강, 어, 고가는 채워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놓고 봤을 때는 어, 업황이 조금 더 개선되고 있고, 그리고 어, 현대 그 조선주에 대한 업황도 좀 개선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놓고 봤을 때는 조선주를 이제는 좀 모아가면서 공략을 해야 되는 시기가 아닌가 좀 싶고요.
음.
어, 실제로 이제 현대 미포조선의 차트를 보게 되더라도 우상향 초기입니다.
음. 네.
그래서 이 부분을 놓고 봤을 때는 제가 어, 기존에 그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시기가 바로 요 정도 시기일 겁니다. 급등이 나오기 전, 그래서 그 이후에 급등이 일 차적으로 좀 나와줬고요.
네.
그래서 이 자리에서 우리가 어, 딱 좋아하는 차트가 아닌가 좀 싶습니다. 저가에서 그리고 정배열의 우상향을 초기에서 보여주, 어, 매수를 하게 되면은 큰 수익까지 누릴 수 있는, 그래서 어, 조선주에 대한 전체적인 업황과 더불어서 어, 성장성, 그리고 현대미포조선이 가지고 있는 어, 수주에 대해서도, 수주 잔고에 대해서도 체크를 해보시면서 공략하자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어, 지금 현대미포조선을 아직 가지고 계시지 않은 분들 지금도 매수가 가능하다 말씀을 좀 드리면서 어, 이 종목은 좀 뭐 지금도 매수가 가능하고요.
네.
그리고 실제로 어, 뭐 제가 큰 비중을 뭐 매수하자 이것을 말씀드리진 않겠지만은 그래도 지금 이제 정, 우상향 초기이기 때문에 조금 더 모아가면서 어, 천천히 좀 따라가게 되면은 그래도 큰 수익이 좀 나, 어, 나오지 않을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네, 참 실적 좋다, 전망 좋다 이런 이야기 많이 나왔지만 주가가 크게 움직이지 않았던 업종이었죠. 현대미포조선, 이제는 관심 가져볼 시기로 우상향 초기 구간으로 보유 전략 들어봤고요. 신규 매수도 유효하다고 합니다. 다음 종목입니다. 오월 삼일에 매수했던 덴티움입니다. 어, 최고가 수익률 십구 퍼센트 달성해서 지난주에 구 퍼센트에서 확 올랐고요. 어, 장기 우상향 보유 전략으로 수익 극대화해보자 의견 주셨거든요.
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어, 일단은 제가 기존 방송에서 어, 못, 지난주 못 나왔습니다.
네.
그래서 만약에 나왔으면 이제 수익 실현 사인을 좀 드렸을 텐데요.
맞아요. 휴일이어서. 네. 아, 하자. 네.
일단은 어, 덴티움 어, 수익권 돌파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가지고 계신 분들 수익 축하드린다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음.
덴티움이 한 번 더 가지고 있는 장점을 좀 말씀을 좀 드리면 어, 현재 국내 상장사 안에서 임플란트 관련한 기업이 어, 지금 오스템 임플란트가 있고요. 그리고 덴티움이 있는데 오스템 임플란트 같은 경우에는 자발적 상장 폐지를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국내 상장사 기업 안에 어, 임플란트 관련 종목은 이제 덴티움밖에 없죠. 그래서 이 부분을 놓고 보게 되면은 덴티움의 굉장한 매력도가 높아지게 되죠.
그쵸.
그리고 어, 최근에 사실 중국에서 어, 정부에서 이제 어, 적극적으로 매수를 어, 구매를 하고 있습니다. 임플란트를 어, 정부 주도로 어, 구매를 하고 있는데요. 사실 이제 이 부분이 장점이 될 수도 있고 단점이 될 수도 있는 게 뭐냐면요. 중국 정부와 이제 뭔가 딜을 하게 되면은 어, 임플란트 가격에 대한 것은 이제 단가 좀 낮아지게 되겠죠.
음.
그만큼 다만 대량 매수는 어, 대량 구매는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확실한 매출처는 이미 덴티움이 확보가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덴티움도 JYP 엔터테인먼트와 마찬가지로 올해 그리고 어, 전년도 그리고 재작년도까지 영업이익률이 삼십 퍼센트 계속 누적을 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놓고 봤을 때는 장기적으로 끌고 가게 되면 충분히 어, 추가적인 주가 상승도 가능하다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일단 지금 가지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삼분의 일 정도만 매도를 하시고요.
음.
나머지 비중에 대해서는 조금 더 우상향하고 있으니까, 그리고 최근에 환율도 많이 좀 떨어지고 있죠.
음.
그래서 그 영향도 있기 때문에 어, 지금 일단은 어, 덴티움에 대한 어, 사업성에 대한 매력도를 같이 보시고 일단은 많이 기다리셨으니까 삼분의 일 정도는 매도하시면서 나머지 비중에 대해서는 어, 추가적으로 우상향하고 있으니까 그 어, 수익 극대화 전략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중국 정부 주도의 임플란트 매수, 또 임플란트 시장의 독점 가능성 짚어드렸고, 이 비중의 삼분의 일가량 매도한 후에 잔량으로 장기로 추가 상승 노려보자고 전략 세워주셨습니다. 다음 종목입니다. 오월 이십이일에 매수했던 전력반도체 관련주 케이이씨입니다.
오늘은 이 퍼센트 정도 조정받았지만 여전히 수익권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케이이씨는 어떤 전망 들어볼 수 있을까요?
일단 케이이씨 같은 경우에는요, 아, 제가 그 여덟 시 무료 공개 방송에서 음.
네.
말씀을 드렸던 종목인데요.
네.
실제로 이제 이런 종목들은 패턴이 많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패턴이 형성되어 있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추세적으로 우상향을 길게 끌고 가는 어, 주가 흐름보다는 어, 단기간의 급등을 많이 연출 좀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케이이씨의 차트를 잠깐 좀 보면서 좀 말씀을 좀 드리면, 어, 제가 기존에 말씀드렸던 시기가 바로 요 정도일 겁니다.
음. 네.
급등하기 전 상황. 어, 지금 차트를 좀 잠깐 좀 보시면,
네, 케이이씨 차트 한번 볼게요.
네, 어, 제가 요 정도 자리에서 좀 말씀을 좀 드렸었고요.
네. 음.
그리고 나서 바로 이제 급등이 좀 나오면서 수익권까지 돌파를 했는데, 어, 지금 케이씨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반도체 장비 쪽인데요. 어, 반도체 장비 쪽 안에서 우상향하고 있는 종목들은 몇 없습니다. 뭐 한미반도체라든가 일부 반도체 장비 쪽이 있는데요. 일단 케이씨 같은 경우에는 제가 패턴주로 말씀을 드리면서 단기간 수익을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음.
그래서 일단은 케이씨는 뭐 지금 가지고 계신 분들은 어, 수익을 내셨으리라 좀 생각이 좀 들고요.
네. 음.
그래서 일단은 지금 만약에 케이씨를 어, 제 방송을 보시고 매수를 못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다른 종목이 많습니다. 그래서 케이씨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어, 매수 못 하신 분들은 아쉽지만 다른 종목을 좀 공략하자 말씀을 드리겠고요.
음.
어, 반도체 업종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설명을 좀 드리면, 결국에는 삼성전자가 계속 최근에 칠만 전자를 가까스로 또 돌파를 하게 되면서 반도체에 대한 수급이 조금은 개선이 되었습니다.
네. 음.
다만 우리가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건 뭐냐면, 삼성전자와 같은 이제 메모리 반도체에 대한 수요가 어느 정도 회복이 될지, 그리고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와 같은 어, 종합 반도체 기업들이 얼마만큼 재고가 줄어들 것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그 다음에 이제 내년까지도 바라볼 수가 있고, 내년을 우리가 내년 결과치를 판단해봤을 때 단기간에 어, 수익도 좀 어느 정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일단 케이씨 같은 경우에는 단기 급등 좀 많이 보여줬지만 조금 쉬어가면서 한 번 더 공략 좀 어, 들어갈 수는 있습니다.
음.
다만 어, 그 가격대 같은 경우 이천 원 정도까지 한 번 더 내려오게 되면은 우리가 단기성으로 또 한 번 더 공략할 수 있다 말씀을 좀 드리면서, 일단 케이씨 수익 축하드리고요. 어, 만약에 매수 못하신 분들도 이천 원대 선에서 다시 한번 공략이 가능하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케이이씨 패턴주로 단기 전략 유효한 종목으로 추천해 주셨습니다. 수익 실현 완료했고요. 이천 원 정도 조정 나올 때 제 전략 주신다고 합니다.
다음 종목입니다. 오월 팔일에 매수했던 HPSP, 이 반도체 열처리 장비 업체인데요. 매수 후에 계속해서 우상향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 에이에스 때 보유 의견 주셨고 오늘도 오 퍼센트 가까이 상승하면서 거래 끝이 냈습니다. HPSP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일단은 어, 에이치피에스피랑 이제 케이씨랑 같이 이제 반도체 쪽인데요.
네, 그쵸. 음.
사실 차이점이 뭐냐면 어, HPSP 같은 경우에는 수급이 받쳐줍니다.
음.
외국인과 기관, 어, 외국, 어, 메이저에 대한 수급이 받쳐주고 있는 종목이고요. 차트를 잠깐 좀 보면서 좀 말씀을 좀 드리면요.
네. 네, HPSP, 네.
어, 사실 이제 최근에 제가 일부 절반 정도는 수익 실현 하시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고요.
음.
그 이후에 이제 제가 방송 출연을 또 못하다 보니까 어, 매도 사인 좀 못 드렸는데요. 어, 이제는 어, 어느 정도 전략 매도 시기가 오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실 어, 기존에 우리가 오월 초에 매수하고 나서 지금까지 주가 레벨업이 삼십 퍼센트 이상 어, 수익이 났죠.
어,
그래서 이 부분을 놓고 봤을 때는 어느 정도 대부분 수익 실현하시고 저가에서 매수한 전략도 맞을 것 같거든요.
그쵸.
그래서 이 부분을 놓고 봤을 때는 어, 다시 한번 이제 이만 원 선까지 내려오게 되면은 어, 추가적으로 공략이 좀 가능하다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어, 제 방송을 보시고 매수하신 분들 수익 축하드린다 먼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어, 만약에 이제 이 종목을 매수를 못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단기성을 한 번 더 어, 매수 가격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이만 오천 원 선까지 어, 단기 조정이 나오게 되면은 추가적으로 매수 공략이 좀 가능하다 말씀을 좀 드리면서 S, 어, HPSP 말씀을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HPSP 수익 사련 사인 주셨고요. 이만 오천 원 선 내려올 때 다시 한번 단기 공략도 가능하다고 이야기 들어봤습니다. 저희 다음 코너 도전 상한가에서 전략주에 대한 힌트를 알려드립니다. 힌트 듣고 정답 아시는 분들 여덟 시 무료 온라인 공개 방송 들어오셔서 채팅창에 남겨주시면 커피 쿠폰 보내드리겠습니다. 마지막 코너 도전 상한가로 돌아옵니다.